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탈모, 비만, 만성 피로의 진짜 원인, 비타민이 아니라 이것. 매일 비타민 먹고 운동하는데 왜 자꾸 아플까요? 병원에서는 이상 없다는데 몸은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탈모, 불면증, 설명 안 되는 체중 증가. 이건 비타민 부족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존감이 면역 시스템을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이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세요. 자존감 점수가 낮은 그룹은 고혈압 발병률이 이 점 삼 배, 당뇨 위험은 일 점 팔 배 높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자존감이 낮을수록 체내 염증 수치 씨알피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는 겁니다. 만성 염증은 암, 치매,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 원인이죠. 즉, 낮은 자존감은 몸을 천천히 파괴하는 보이지 않는 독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뇌과학으로 보면 답이 명확합니다. 자기 비하를 할 때마다 뇌의 편도체가 과활성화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폭증합니다. 코르티솔은 면역세포를 억제하고 혈당을 올리고 복부지방을 축적시킵니다. 미국 심신의학 저널에 따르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감기 바이러스에 노출되어도 감염률이 삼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뇌가 나는 소중하다고 인식하는 순간 면역 단백질 아이지에이 분비량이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매일 하는 이 습관들, 자존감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도 망칠 것 같아. 둘째, 에스엔에스에서 타인과 비교하며 나는 부족해. 셋째, 작은 실수 하나에도 나는 왜 이럴까라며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 매일 반복되는 자존감 학대는 호르몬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결국 당신의 수명을 깎아먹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 한 푼 안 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양치 후 거울을 보며 딱 한 문장만 말하세요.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다. 스탠퍼드 심리학과 연구에서는 이런 자기 긍정 루틴을 사 주간 실천한 그룹이 혈압 팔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 수면의 질 사십 퍼센트 개선, 심지어 혈액 내 염증 지표까지 유의미하게 낮아졌습니다. 삼 초면 끝납니다. 약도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뇌를 리셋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자존감은 마음의 통장이자 몸의 보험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존중하는 순간 뇌와 몸이 건강을 끌어당깁니다. 반대로 자존감을 방치하면 병원비로 평생 수천만 원을 쓰게 됩니다. 선택은 지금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거울 루틴 시작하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일 건강정보 받아보세요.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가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